자, 강화, 장비 강화까지 싹 다 돼 있습니다, 지금. <laughs>
이제 계정을 제가 영길 BJ한테 기부를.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시청자의 팀을 소개합니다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죠. 오늘의 컨텐츠는 LA 다저스 롯데 팀 오버롤 133의 팀, 구단가치 13조 3,800만, 13조 3,800억. 아이디 주인분인 미사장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영길 BJ 시청자 여러분.
자, 우리 미사장님 구단가치 다시 한번 13조 3,800억. A 로스터는 14조예요. 14조. 근데 뭐 일단 B roster 살짝 보고 지나가면 여기에 그냥 미사장님이 평소에 팬심을 살짝 가지고 있는 김광현이나 류현진 같은 선수가 포함되어 있고요. 근데 요거 말고 이제 진짜 롯데 순열은 여기 A roster 14조짜리 최동원 13강 4만 노래 뭐 이렇게 있고요. 죽여줍니다. 일단 투수진부터 좀 보고 갑시다. 투수진부터. 자, 와, 이 코치 효과 봐. 씨. 제구 16, 변화 6, 구위 17, 구속 14. 이거 그러면 유니폼 포함하면 구위가 18을 받고 시작하는 거예요. 와, 기가 막히는구만. 최동원은 3 한계 돌파까지 되어 있는 상황. 노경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노경은이나 최동원은 기본적으로 파란 컨이나 흑컨은 안 나옵니다. 이런 상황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팀 간지납니다. 좌완 둘, 옆구리 둘, 정통파 둘, 이렇게 계투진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 되어 있고요. 자, 미사장님이 이 팀의 투수진에 대해서 뭐 자랑하고 싶거나 혹은 저에게 궁금한 거 있으시다면 말씀 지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수 자랑거리는 컨디션이 흑컨이 나오는 투수가 강영 빼고는 없죠.
그렇죠. 강영식 빼고는 일단 흑컨은 안 나오네요, 투수들이.
강영식 빼고는 없고, 예, 강영식 빼고는 예, 흑컨은 안 나와서 이제 올 150으로 이제 맞춰놓은 상황. 그러니까 지금 오버 스탯으로 152를 다 맞춰놨기 때문에 제가 지금 3한돌까지 안 한 이유가 굳이 2한돌까지만 해도 152 over stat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네 가지 스탯 자체가 굳이 또 한돌을 다 안 했거든요.
아, 올 150으로 맞춰둔 상황이고.
뿌듯하고.
굳이 돈 쓸 필요가 없을 정도의 그 팀 수준이다라는 게 일단 자랑하고 싶은 그 부분이고,
예, 근데 이제 솔직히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베스트는 롯데 중계는 지금 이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지금 이사만루에서 쓸 수 있는 롯데 순열의 계투진의 베스트는 이거다.
불펜이나 예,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물론 그 영길 BJ님이 저번에 뭐 롯데 스쿼드 같은 거를 짜주는데 영길 BJ가 보기에는 또 다른 의견이 있는가?
네네네. 스쿼드. 뭐 굳이 여기서 뭘 무리해서 바꿀 정도의 선수는 없다고 생각되고요. 에이, 이 정도면 뭐 투수진 뭐 이 정도면 완벽하죠 뭐. 자, 타자진 보러 갑니다 이제. 자, 타자 코치 효과. <laughs> 컴파 17, 17, 17이면 여러분 유니폼 포함 18, 18, 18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선수를 만약에 한 10강 정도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스탯을 아마 컴파에 안 찍어도 될 거예요, 거의. <laughs> 와, 이건 자, 뭐 주루 13이고요. 수비 송구도 66 받아지고, 와, 이건 뭐 옛날에는 추신수가 우익수 주전이었죠, 그죠?
그렇죠.
옛날에는 아마 우익수의 추신수가 주전이셨을 거예요.
주전이었죠. 음,
근데 이제 뭐 시그니처 선수들이 나오고 하니까 이렇게 바꾸신 거고요.
음, 음. 아, 어,
와, 이거 타자진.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이대호가 주력이 조금 후달린다는 이유로 마해영을 쓰고 계세요. 맞죠?
좀 많이 후달려요.
아, 이대호가 주력이 좀 많이 후달리는구나.
<laughs> 좀, 예, 예. 내가 암만 머리를 굴려봐도 3 한도를 안 하는 이상 주력이 150이 안 나올 것 같더라고요.
아, 3안도를 해야 나온다.
그래서 예, 3한도를 하는 금액보다는 그냥 이번에 황재균이 새로 나왔길래 3루로 그래서 뭐
네네. 아, 그렇죠. 원래 이대호를 이거 3루로 쓰고 계셨었지?
3루로 쓰고 있었어요. 제가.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이 포인트가 또 있는 게 뭐냐면, 마해영이 1루수 우타자인데, 중요한 순간에 또 좌우놀이 나옵니다, 이거.
제가 주전들은 지금 거진 흑헌이 안 나오지만 수비 송구까지 145 이상이에요. 다. 마지막에 타자진에 좀 투자를 많이 했어요.
아, 근데 타자진엔 이 정도면 투자할 만하죠. 잠깐, 타순 좀 한번 보고 갈까요? 황재균 3번. 와, 호세 4번이구나. 좌우우, 양좌. 좌우우, 양좌면, 좌우우, 좌좌가 될 수도 있고, 좌우우우, 좌가 될 수도 있고. 아두치가 8번. <laughs> 뭐, 타순이야, 뭐 각자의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요. 근데 팀은 죽여줍니다. 자, 타자진에서 뭐 자랑하고 싶거나 혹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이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타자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저의 팬심이 많이 반영된,
아, 팬심, 아, 그렇죠. 박정태.
예, 예, 예.
자, 그러면 혹시 뭐 이제 뭐 자랑에 대한 건 이제 팬심으로 가득한 타자진이다. 그리고 이제 뭐 혹시 궁금하시거나 이런 거.
후보 두 명이 조금 거슬리긴 한데,
아, 정근우 추신수.
예, 예, 조금 거슬리긴 해요. 사실대로 말하면. 그래서 쟤네들도 그냥 13강으로 갈까 생각 중인데, 뭐 없어도 그냥 다 150 나오니까
그렇죠, 그렇죠. 일단 뭐 스탯이 주전 라인업에서 스탯이 너무 다 잘 나와버리니까 굳이 후보를 바꿀 필요도 없고, 옛날에 바꿔놨던 거, 뭐 정근우나 추신수 만들어 놓은 거 이거 팔리지도 않는 선수고 하니까 그냥 이렇게 냅두고 쓰시는 거구나.
그냥 재료로 쓰려고요. 두 개 남겨놨어요.
아, <laughs> 이걸 재료로 그랬구나. 이게 그리고 일단 full S 장비 싹 다 찬 거잖아요. 장비 강화까지 싹 다. 자, 장비 강화까지 싹 다 돼 있습니다 지금. <laughs> 와, 딱.
팀 소개는 일단 뭐 요 정도까지 하고, 자, 오늘의 중대 발표 들어갑니다.
제가 그러면 예, 방송을 거의 저보다 더 오래 보신 분도 있고 더 짧게 보신 분도 있겠지만 저는 영길 BJ 방송을 처음 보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영길 BJ 방송을 처음 보면서 마음 먹었던 게, 아, 이 정도면은 내 계정을 맡겨도 굉장히 다른 분들한테 잘 전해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네네.
근데 이제 요 근래 제가 좀 게임이 뜸해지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게임을 놓을 시기가 온 것 같아요.
네네.
이제 계정을 제가 영길 BJ한테 처음에 했던 말 그대로 이제 기부를
네. 네.
할까 생각 중이에요.
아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벌써 이야기는 다 끝났고,
네네네. 자, 그래서 결론은 우리 미사장님이 이 LA 다저스 롯데 구단 14조짜리 구단 롯데 순혈 올 11에서 13강 덱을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기부를 해주셨고, 이 계정은 제가 철저하게 관리를 하다가 시청자분들 중에 한 명을 뽑아서 이걸 나눔을 해드리고 철저하게 그 이후에도 관리를 하도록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미사장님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감사는요.
그리고 중요한 건 미사장님은 이거 말고도 간간히 즐길 수 있는 계정은 가지고 계시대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계정에 대해서는 처음에 저와 약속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미련 없이 기부를 해주시겠다고 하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오늘의 중대 발표는 이거였어요, 여러분. 아, 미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제 컨텐츠로도 잘 활용하고 그 다음에 아이디를 받으실 분에게도 정말 도움이 되도록 이렇게 잘 관리해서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제 팀은 어떻게 롯데 팬들만 이렇게 추려서 이렇게 하실 생각이세요?
아, 네, 롯데팬, 오케이. 롯데팬한테 줄 생각이냐고요?
네, 팬들한테만?
미사장님 생각은 어떠신데요?
제 생각은 그냥 팬이든 아니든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어차피 팀에 대한 투자가 그렇게 이렇게 이루어진 팀 같은 경우는 굳이 조금 팬심이 떨어진다고 너무 정말 롯데를 싫어하는 사람 아니고는 저는 가급적이면 좋은 게 뭐냐 하면 20대, 30대 이런 분들보다는 솔직히 그런 분들은 자기가 마음 먹으면 자기 팀을 얼마든지 투자를 할 수 있는 분들이거든요.
오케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냥 뭐 게임을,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저는 오히려 그냥 영길 BJ님이 케어가 가능한, 물론 천재 조건은 방송에 자주 오셔야 되고 한 번씩 보면은 항상 방송을 꾸준히 보고 하는 그런 유저라면은 20세 이하가 좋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20세 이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용돈을 받을 처지고 이렇기 때문에 자기 팀에 대한 키우고 싶어도 솔직히 못 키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잘하고 싶으나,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오히려 저는 그런 분들한테 기회를 주고 싶,
알겠습니다. 그럼 미사장님이 지금 말씀하신 건 롯데 팬이 아니어도 상관없다.
음,
하지만 뭐 팬심이 있건 없건 게임을 정말 즐겨줄 수 있는 사람에게 갔으면 좋겠다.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되도록이면 본인의 자력으로 투자가 가능한 사람이 아닌 좀 어린 친구들, 뭘까, 팀에 충분한 투자를 하기 어려운 친구들에게 이 팀이 가서 조금 더 잘 활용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거고요.
네네네. 그렇죠.
오케이, 그리고 방송에 자주 오면서 누구든지 알아볼 수 있고 그 나눔 이후에도 충분히 제 선에서 관리가 될 만한 분에게 나눠주셨으면 좋겠다.
음, 네네.
그렇게 해서 제가 좀 철저히 관리를 할 테니까 아무튼 기부 나눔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컨텐츠 참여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요거는 제가 조만간 잘 관리하다가 우리 시청자 중에 한 분을 뽑아서 꼭 좋은 분에게 나눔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아이디는 자연스럽게 저희 클럽원이 되시는 거예요. 받으시는 분은. <laughs> 자, 미사장님.
아, 참, 이거를 참 빠뜨렸구나.
어떤?
아, 계정 인도 받으시는 분은 클럽은 옮기시면 안 돼요.
네.
그건 제가 조건입니다. 드리는 조건이에요, 여러분들.
클럽은 옮기시면 안 되신다네요.
예, 예. 저는 다른 거는 다 몰라도 한번 들어갔던 클럽은 나온다는 거는 좀 그러니까 클럽은 빼지 말고 그대로 두시길 바래요. 근데 나머지는 본인이 하면서 선수를 판다거나 산다거나 그거는 본인 마음대로.
알겠습니다.
제가 계정을 양보를 드렸는데 그거마저 제가 하면은 그게 제가 부주 쓰는 거지 기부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물론 선수가 뭐 한두 푼짜리가 아니라서 뭐 팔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본인이 팀을 꾸리는 건 그런 건 얼마든지 본인 팀,
네네네. 새로운 선수를 기용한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터치 없고, 네네, 그럼요.
예, 그런 거는 자기 팀이니까. 그죠? 예, 자기 팀이니까 그건 얼마든지 하셔도 돼요. 예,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자문을 구하고 싶고 이렇게 하면 얼마든지 제가 같이 통화하면서 뭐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부분이고 하니까 아, 그런 거는 예, 어려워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와, 좋습니다.
네.
네, 여러분, 진짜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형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녹화는 여기까지.